안녕하세요. 강서구 치매안심센터 작업치료사 변현진입니다. 오늘은 강서구 까치신문을 이용하여 누구나 집에서 쉽게 치매 예방 활동을 할 수 있는 방법을 소개하고자 합니다. 먼저 두근두근 뇌운동이란 중앙치매센터와 조선일보가 개발한 신문을 이용하여 재미있게 인지기능을 향상시킬 수 있는 활동을 말합니다. 신문에는 인지훈련에 이용할 수 있는 다양한 읽을거리와 볼거리가 가득한데요. 이를 이용하여 다 함께 뇌운동을 해볼까요? 먼저 까치신문, 그리고 문제를 풀 수 있는 빈 공책과 연필, 지우개를 준비해 주세요. 까치신문이 없으신 분들은 걱정하지 마세요. 센터를 내소하시면 이렇게 신문, 공책, 연필과 지우개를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오시는 게 힘드신 분은 가까운 주민센터나 강서구청 홈페이지를 통해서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꼭 까치신문이 아니더라도 다른 신문이나 읽을 수 있는 글이라면 모두 적용 가능하니 괜찮아요. 오늘은 컨텐츠 항목 중 가장 윗줄에 있는 기사를 이용해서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 자, 이제 공책을 펴시고 오늘 날짜를 한번 적어볼까요? 몇 년도 몇 월 며칠 무슨 요일인지 오늘의 날짜를 아는 것은 치매 예방의 첫 걸음입니다. 자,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신문 2페이지로 넘겨주세요. 2페이지를 보시고 첫 기사에 나오는 기사 제목을 공책에 한번 적어보실게요. 만약 까치신문이 아닌 다른 신문을 이용하시는 분들도 2페이지를 펴시고 기사 중 가장 큰 제목을 적어보세요. 제목은 맨 위에 갈색으로 나와 있죠. 강서구 의회 제278회 임시회 마무리 조례 등 11건 심의 의결이네요. 제목을 적으셨다면 이제 한번 기억해 볼까요? 이 영상이 끝날 때쯤 제목을 회상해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자, 이제 다음 문제를 풀기 위해서 3페이지를 봐주세요. 3페이지 기사를 보고 마음에 드는 문장을 적고 규칙에 맞게 장단을 치는 활동입니다. 자, 이 부분은 중요하니 잘 봐주세요. 받침이 없는 글자는 쿵, 받침이 있는 글자는 덩이라고 읽으면서 쿵은 왼손으로, 덩은 양손으로 책상을 치면 됩니다. 자, 제가 예시를 하나 보여드릴게요. 강서구 치매안심센터 파이팅입니다 라는 문장을 보고 받침이 없는 글자에는 쿵, 받침이 있는 글자에는 덩이라고 적어주세요.
그 다음에 쿵은 동그라미 절반만 색칠하고 덩은 동그라미 전체를 색칠해 주세요. 정답을 보여드릴 테니 본인이 한 것과 맞는지 비교해 보세요. 자, 그럼 저와 함께 규칙에 맞게 장단을 쳐볼까요? 덩, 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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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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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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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덩, 덩, 쿵, 쿵. 다들 잘 하셨나요? 자, 그러면 다음 이제 기사에 적용해 보겠습니다. 3페이지 기사를 보시고 마음에 드는 문장 하나를 적어보세요. 저는 기사 위에 있는 안전하고 신속하게 진행합니다 라는 기사에서 밑줄 그은 주민의 접종 불안을 없애고 안전하고 신속하게 백신 접종을 완료할 수 있도록 준비와 실행의 모든 과정을 꼼꼼하게 챙겨나간다 라는 문장을 이용해 보겠습니다. 각자 집에서 하실 때에도 마찬가지로 마음에 드는 문장을 먼저 적고 입소리와 장단을 차례대로 적어보세요. 다 적으셨다면 규칙에 맞게 활동을 꼭 해보는 것도 잊지 마세요. 자, 이제 그 다음 문제로 넘어가 볼까요? 4페이지를 봐주세요. 4페이지 기사를 읽어보고 기억하고 싶은 짧은 문구 몇 가지를 공책에 적어보세요. 그리고 그 문장을 거꾸로 적고 소리내서 읽어보세요. 저는 4페이지에서 꿈과 희망을 키우는 맞춤형 정책, 아이는 안전, 부모는 안심생활, 청소년의 꿈이 자라는 공간, 이렇게 총 3문장을 골라봤습니다. 그러면 이 문장을 거꾸로 한번 적어볼까요? 자, 다 적으셨다면 이번에는 소리내서 읽어볼게요. 책, 정, 형, 춤, 맛, 는, 우키, 을, 망, 휘, 곽, 꿈. 생각보다 거꾸로 읽는 게 조금 어렵죠? 하지만 꾸준히 하시면 분명 훨씬 수월해지실 거예요. 여기에서 더 나아가 본인이 오른손잡이라면 이번에는 왼손으로 한번 문장을 적어보세요. 비우세손으로 글씨 쓰는 훈련도 뇌운동에 아주 좋답니다. 자, 잘 따라오고 계신가요? 이제 마지막 문제입니다. 처음 시작할 때 2페이지 기사 제목을 기억하기로 했었죠. 기사 제목을 보지 않고 회상해서 한번 적어볼까요?
다들 잘 기억하셨나요? 강서구의회 제278회 임시회 마무리, 조례 등 11건 심의 의결이었습니다. 혹시 기억 안 나시는 분은 다시 2페이지로 가셔서 제목을 한 번 더 확인해 주세요. 다음은 숙제입니다. 잘 확인해 주세요. 먼저 첫 번째는 5페이지 기사 중 마음에 드는 문장을 골라서 쿵짝쿵짝 장단치기 활동을 해보세요. 두 번째는 5페이지 기사 중 가장 마음에 드는 문장 5개를 골라 로꾸거 암송클럽 활동을 해보세요. 4월호 까치신문이 없으신 분들은 다른 신문이나 읽을 수 있는 책을 이용하셔서 활동해 주시면 됩니다. 숙제를 다 하신 분은 저희 강서구 치매안심센터 카카오 채널을 추가하시고 정답을 사진으로 찍어 전송해 주세요. 앞으로도 꾸준히 숙제를 내드릴 테니 잘해주시는 분들은 추첨을 통해 소정의 상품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배운 세 가지 활동은 읽을 수 있는 글만 있다면 얼마든지 적용할 수 있습니다. 책이나 다른 신문기사 같은 신문에서도 다른 문장을 이용해 꾸준히 연습해 보세요. 강서구 치매안심센터와 함께하는 강서구 까치신문을 이용한 두근두근 뇌운동 2회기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